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스겔 20장 10절에서부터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20장 10절에서부터 26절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애굽 땅에서 나와서 광야에 이르게 하고 사람이 준행하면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내 율례를 주며 내 규례를 얻게 하였고,
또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려고 내 안식일을 주어 그들과 나 사이에 표징을 삼으니라.
광야에서 내게 반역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나의 율례를 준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멸시하였고 나의 안식일을 크게 더럽혔으므로 내가 이르기를 내가 내 분노를 광야에서 그들에게 쏟아 멸하리라 하였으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달리 행하였나니 내가 그들을 인도하여 내는 것을 본 나라들 앞에서 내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려 하였음이로다. 또 내가 내 손을 들어 광야에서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그들에게 허락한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모든 땅 중에 아름다운 곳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이지 아니하리라 한 것은 그들이 마음으로 우상을 따라 나의 규례를 업신여기며 나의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음이라. 그러나 내가 그들을 아껴서 광야에서 멸하여 아주 없이 하지 아니하였었노라. 내가 광야에서 그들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 조상들의 율례를 따르지 말며 그 규례를 지키지 말며 그 우상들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너희는 나의 율례를 따르며 나의 규례를 지켜 행하고 또 나의 안식일을 거룩하게 할지어다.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표징이 되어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그들의 자손이 내게 반역하여 사람이 지켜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나의 율례를 따르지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였고 나의 안식일을 더럽힌지라. 이에 내가 이르기를 내가 광야에서 그들에게 내 분노를 쏟으며 그들에게 내 진노를 이루리라 하였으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내 손을 막아 달리 행하였나니 내가 그들을 인도하여 내는 것을 본 여러 나라 앞에서 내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려 하였음이로라. 또 내가 내 손을 들어 광야에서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그들을 이방인 중에 흩으며 여러 민족 가운데에 해치리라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나의 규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율례를 멸시하며 내 안식일을 더럽히고 눈으로 그들의 조상들의 우상들을 사모함이며 또 내가 그들에게 선하지 못한 율례와 능히 지키지 못할 규례를 주었고 그들이 장자를 다 화제로 드리는 그 예물로 내가 그들을 더럽혔음은 그들을 멸망하게 하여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여 하였음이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배를 지키는 것이 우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시작. 예배를 지키는 것이 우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어떤 순간이 가장 힘드셨습니까? 관계가 무너질 때도 있었고요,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도 있었고, 병이 들어 몸이 무너질 때도 있고, 사람에게 상처받았을 때도 있었는데 가장 그렇게 힘들 때 어떻게 극복하셨습니까? 그때 붙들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저 개인적으로는 예배였습니다. 아마 많은 분이 예배라고 말씀할 것입니다. 예배를 붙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을 붙들었다라는 것이죠. 힘들어서 한국 나갔을 때 예배 붙들고 어쨌든 그냥 울고불고 하다 보면 마음도 시원해지고 왠지 모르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걸 뭐 감정이다 어쩌다 얘기해도 뭐 할 말 없어요. 그러나 분명히 그렇게 예배를 드리면서 어려움을 극복해 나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내가 예배에 갔기 때문에 회복된 것일까요? 내가 갔기 때문이다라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성경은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찾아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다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7장 7절과 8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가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신약도 마찬가지예요. 요한일서 4장 10절에 보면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 제물로 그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간 게 아닙니다. 늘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찾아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인카네이션, 성육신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시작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찾아오신 은혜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은혜로 시작된 삶이 꼭 은혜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은혜로 시작하였지만 그들은 예배를 잃어버렸고 결국 심판을 맞았습니다. 오늘 본문 에스겔 20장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배를 지키는 것이 곧 우리를 지키는 것이다.
은혜로 시작했으니 끝까지 믿음으로 달려가려고 하면 기본적으로 꼭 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예배를 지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의 삶의 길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앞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은 은혜로 우리를 시작하시죠. 본문 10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애굽 땅에서 나와서 광야에 이르게 하고, 이스라엘이 스스로 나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끌고 그들을 데리고 광야로 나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은혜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율례와 규례를 주셨습니다. 11절입니다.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내 율례를 주며 내 규례를 알게 하였고. 여기에 보면 삶을 얻을, 우리의 삶의 생명을 연장할 생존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서 누려지는 풍성한 삶, 하나님을 모르기 전에는 진노의 자식, 마귀의 자식이었는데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삶, 참 평안, 샬롬, 주님이 주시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 그걸 지금 누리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삶의 증거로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하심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안식일을 주셨습니다. 12절이에요. 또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고 내 안식일을 주어 그들과 나 사이에 표징을 삼았노라. 그러므로 안식일은 단순히 쉬는 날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 안식일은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는 결혼 언약의 표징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배를 지킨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단순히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고 내 삶은 하나님께 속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 늘 이 워커 끌고 오시는, 어떻게든지 한 주라도 안 빠지려고 애쓰는 권사님들 계시죠. 제가 그래서 그 권사님을 붙들고, 권사님, 예배를 지키는 모습이 저한테 너무 감동이에요 라고 했는데 그분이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목사님, 내가 예배를 지키는 게 아니고요, 예배가 저를 지켜주는 거예요. 여러분, 돌아가신 손윤희 권사님 입원하시기 3주 전까지 워커 끌고 온 거 기억나세요? 예배가 우리 지켜주는 거예요.
그러나 이스라엘은 반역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은혜로 시작하셨는데 이스라엘은 그 은혜 앞에서 반역하였습니다. 본문 13절은 이스라엘의 행동을 이렇게 고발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광야에서 내게 반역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나의 율례를 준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멸시하였고 나의 안식일을 크게 더럽혔으므로 내가 이르기를 내가 내 분노를 광야에서 그들에게 쏟아 멸하리라 하였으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보이지 않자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상숭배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약속했던 그 언약의 관계를 깨뜨리는 것입니다. 불순종인 거예요. 오늘날 이런 모습이 반복이 됩니다. 제가 한국에서 나중에 장로님이 되셔서 제가 전도사 할 때 정말 저를 열심히 도와줬던 장로님이 계신데, 이 사업을 하시면서 늘 어려워지고 마음이 불안해지면 가장 먼저 쫓아갔던 것이 은행이고 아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예요. 불안하면. 그리고 겨우 그 문제가 해결되어서 은행에서 돈도 구하고 사람에게 돈도 구했는데 늘 마음이 더 불안해졌다라는 거예요. 빚진 거잖아요. 물론 사업은 빚으로 한다고 하지만 어느 날 그 불안함이 현실이 되고 완전히 망하게 되었을 때 그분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내가 붙들었던 것이 금송아지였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붙들어야 되는데 내 마음 깊숙한 곳에는 내 생에 가장 귀한 것이 하나님이 아니고 금송아지였습니다. 우리가 마음속에 붙드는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주인인 겁니다. 혹시 우리 마음속에 금송아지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진노하셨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7절에 그러나 내가 그들을 아껴서 광야에서 멸하여 아주 없이하지 아니하였었노라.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아무리 범죄해도 그들을 아끼셨다라고 합니다. 이것을 성경은 아버지의 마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버지는 자녀가 아무리 잘못해도 내 새끼면 저걸 그냥, 그래도 그 마음 가운데 어쩔지 못하는 거예요. 왜? 내 새끼니까, 내 아들이니까, 내 딸이니까.
만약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멸망하셨다고 한다면 이방 사람들이 뭐라고 했겠냐라고 하는 것이 오늘 나오죠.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자신의 자녀들을 끝까지 사랑하지 않는 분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 끊임없이 나오는 이야기가 있는데, 하나님 당신의 이름을 걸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이스라엘을 붙들고 또 붙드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적용되어지는 은혜입니다. 우리가 흔들려도 넘어져도 끝까지 붙드시는 분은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사는 이유도 그 이름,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들은 어땠을까요? 하나님은 자손 세계에도 다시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너희는 나의 율례를 따르며 나의 규례를 지켜 행하고 또 나의 안식일을 거룩하게 할지어다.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표징이 되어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리라 하였노라. 하나님은 조상들은 실패했지만 그 자녀 세대만큼은 달라지기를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21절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자손이 내게 반역하여 사람이 지켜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나의 율례를 따르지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였고 나의 안식일을 더럽힌지라. 이스라엘 자손들도 조상들처럼 하나님을 따르지 않았고 안식일을 더럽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삶을 풍성하게 얻을 것들을 그 자손들도 포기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교훈을 얻는데, 믿음은 세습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부모 세대가 잘 믿었다고 해서 그 자녀 세대가 자동으로 믿음을 얻는 거 아니다라는 거예요. 부모 세대가 믿음으로 길을 걸었다고 해도 자녀 세대가 예배를 드릴 때 형식으로 예배를 드렸다고 한다면 그들은 결국 떠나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목회하면서 정말 경험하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 떠나간 자녀를 붙들고 기도하는 부모님들 때에 그 자녀들이 돌아온다라는 거예요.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가 날마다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는데도 어거스틴이 점점 더 안 좋아지니까 수도원장을 찾아가서, 원장님, 아무리 기도해도 내 아들 어거스틴은 돌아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때 그 원장님이 모니카에게 했던 유명한 얘기, 눈물의 자녀는 망하지 않습니다.
혹시 우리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을 우리 자녀들에게 습관으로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일날 예배를 드리러 오는 자세부터 해서 우리 자녀들이 우리들의 부모들의 그 예배를 드리러 가는 모습 가운데 저건 습관이다라고 느껴지게 하지는 않으십니까? 만약 우리의 예배 드리는 자세가 형식이면 우리 자녀들은 분명히 신앙을 버릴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믿음은 우리에게 희망이 됩니다. 믿음은 세습되지 않지만 기도는 세대를 뛰어넘습니다. 너무 근데 놀라운 건 기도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기도하기 위해 모였잖아요. 수요일 저녁 힘들게 발걸음을 옮겨 이 자리에 오는 것은 하나님, 내가 기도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돌아오는 그 돌아옴의 날수를 감하여 주옵소서. 시편 126편 5절은 다음과 같이 약속을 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라. 돌아오지 않는 자녀를 위해 흘리는 눈물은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결단해야 됩니다. 우리는 다음 세대에 무엇을 전해줄 것입니까? 형식적인 신앙이 아닌 하나님을 향하여 내 심장을 찢는 살아있는 예배, 하나님의 마음으로 애통해하며 기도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진심을 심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유산이고 우리의 기도가 세대를 뛰어넘는 방법입니다. 안식일을 잃으면 결국 타락하고 맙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경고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은 듣지 않았습니다. 결국 반복된 불순종은 무서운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또 내가 내 손을 들어 광야에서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그들을 이방인 중에 흩으며 여러 민족 가운데 해치리라 하였나니, 하나님의 백성이 결국은 포로로 흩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24절은 이는 그들이 나의 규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율례를 멸시하며 내 안식일을 더럽히고 눈으로 그들의 조상들의 우상들을 사모함이며. 안식일을 더럽히고 우상을 붙든 결과는 멸망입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마지막 이야기가 굉장히 충격적이에요. 그들이 장자를 다 화재로 불태워서 드리는 그 예물로 내가 그들을 더럽혔음은 그들을 멸망하게 하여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 하였습니다. 안식일을 잃어버리고 예배를 놓쳐버리자 자기 새끼를 불태워서 우상에게 바쳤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버리니까 거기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얘기 해봤자 의미도 없는 얘기인데, 여러분, 짐승은 동성연애 안 합니다. 아세요? 근데 사람이 하나님을 버리면 동물의 수준 이하로 내려가는 거예요. 내가 그들을 사랑하지 않느냐? 사랑합니다. 그분들이 우리 교회로 오면 안 받아줄 거냐? 다 받아줘야 됩니다. 법적으로 받아주는 게 아니고 마음으로 받아줍니다. 그 사람이나 나나 똑같은 죄인인데, 그러나 하나님을 떠나면 어디까지 내려가느냐라는 거예요. 왜 사람이 짐승들도 안 하는 일을 합니까? 예배를 가볍게 여기면 삶 전체가 무너집니다. 그러므로 주일은 단순히 교회에 나오는 날이 아닙니다. 나는 내 생에 가장 귀한 것이 세상이 아니고 주님입니다. 신앙 고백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됩니다. 주일 예배는 율법의 의무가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생명을 얻는 자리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으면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 삶을 얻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배를 회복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가정도 회복시키시고 자녀도 새롭게 붙드십니다. 안식일을 잃어버리면, 주일 예배를 잃어버리면 아무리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그래도 멀어질 수밖에 없고 버릴 수밖에 없고 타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예배를 드린다고 덜 그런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예배를 어떻게 드리느냐이죠. 그러나 예배를 드리면 회복합니다. 이스라엘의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붙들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붙들 것이냐, 아니면 눈에 보이는 것을 붙들 것입니까?
이스라엘이 금송아지를 붙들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금송아지는 돈일 수도 있고 자녀일 수도 있고 성공과 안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이 결코 우리를 살리지는 못합니다. 필요 없느냐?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걸 하나님 앞에 두지 마십시오. 주일은 우리의 안식일입니다. 주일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이것이 내 삶의 신앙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우리 가정의 주인이십니다. 우리 식탁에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늘 하나님 존전 앞에 서 있는 것처럼 코람데오의 삶을 살겠습니다. 이게 주일 예배의 고백입니다. 예배를 지킨다라는 것은 하루만 드리는 것이 아니고 삶 전체의 중심을 하나님에게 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 예배를 가볍게 여기는 사람은 그 인생 자체가 주인이 하나님이 아닌 거예요. 이스라엘은 은혜로 시작했지만 믿음으로 끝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하나님은 끝까지 그들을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이름 때문에, 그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 때문에. 이제 우리에게 남은 결단은 하나입니다. 예배를 거룩하게 지키겠다라는 것입니다. 예배를 지키는 것이 곧 우리의 신앙과 우리 자녀들의 믿음과 그 미래를 지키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는 우리의 생명입니다. 예배가 무너지면 우리의 삶이 무너집니다. 우리가 주일 예배를 소중히 여기면 하나님은 우리를 세우십니다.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예배가 곧 생명임을 다시 고백하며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찾아오셨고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 그 사랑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스라엘처럼 은혜를 잃고 혹이나 하나님의 안식일을 더럽혔던 우리의 무지와 우리의 완악함과 우리의 연약함을 십자가 앞에 다시 내려놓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십시오. 주일을 지키는 것이, 예배를 거룩하게 올려드리는 것이 곧 우리 가정과 자녀와 미래를 지키는 길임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 내면 깊숙한 곳에 있는 금송아지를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붙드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의 자녀들, 손주들을 위하여 눈물로 드리는 기도가 헛되지 않게 하시고, 그 아이들이 돌아오는 날수를 감하여 주시고, 우리의 다음 세대들은 더 우리보다 더 진정한 마음으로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는 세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게 하시고, 주님 오시는 날까지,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예배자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넉넉하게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역사 충만 교통하심의 놀라운 은혜가 하나님 존전 앞에 드리는 예배에 나의 삶과 나의 생명과 나의 목숨과 나의 최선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다짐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내 자녀들을, 내 손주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그 죄를 멈추지 않겠습니다. 그 죄를, 그 쉬는 죄를 멈추지 않겠습니다. 다짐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